여러분, 오늘은 이것을 8호를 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20개를 받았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8호이면서 좋은 점 없어요.
<laughs> 우리가 다시 이틀 만에 클래시 오브 클랜 들어왔죠.
없습니다. 할 게 없어요!
<laughs>
컨텐츠로 쓸만한 게 안 나와요. 함정이라도 깔도록 하죠. 여기는 함정 폭탄이에요.
와, 이거 폭탄이 수류탄 같이 생겼네. 아, 이거 저기 그거구나. 튕겨나가는 거구나.
여기는 정말 미쳤습니다.
아, 진짜 예전에 클래시 오브 클랜 하던 기억이 생각난다.
이거 사탄보다 심했습니다. 역시 클래스.
야, 저 엘릭스 저거 저 언제 저거 업그레이드 다 하냐. 와, 정말 엘릭스 그 뽑아내는 관이 정말 얇군요. <laughs>
와우 와우. 에바입니다. 이거는 더 에바예요? 이거는 싸보바예요?
뭐야 이게?
있습니다.
설명을 좀 친절하게 좀 해주세요, 나우님.
자, 여기서 공격 한 번만 하고 뚠뚠뚠. 자, 이거 갈까요? 아닙니다. 자원이 없어요. 이걸로 갈까요?
오! 골드 13만.
전 자원이 많이 드니까 자원 많은 데로 가겠습니다. 하자마자 자원 안 가는 10홀이 아닌 9홀이 나타났습니다.
오, 자원 많네요. 아, 엘릭서 꽉 찼는데요?
대공포 레벨이 났습니다. 클랜 병력이 안 나올지 나올지는 말겠는데
아, 이거 한번 쳐들어가 볼만 할 것 같은데?
망하면 책임지실 겁니까?
아, 책임지죠.
망하면 휴지해주세요.
아, 현실까지는 그렇지만 일단 쳐들어가 봅시다.
11만 9천원.
일단 쳐들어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 흥정하지 말고 일단 쳐들어갑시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오, 폭탄 조각이 나는군요. 그래요, 그래요. 역시, 역시 드래곤.
아이고 여기 안 내려서요.
아, 거기 안 내리기 잘했어요. 거기 위험한데요. 일단, 아, 이게 지금 제일 좋은 거는 엘릭서만 빨리 먹고 먹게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정확히 망토도 함이에요.
어! 죽었어요.
아, 엘릭서만 먹고 빨리 튑시다.
저희 바가킹 불쌍해요.
<laughs> 아, 아니, 아니, 아직 기회 있어요. 아직. 다행히 엘릭서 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복숭아, 복숭아, 여기 복숭아 털자 우리 친구.
아, 아주 엘릭서 30만. 아주 좋아요.
아, 공격 좋아해.
<laughs> 엘릭서 먹고, 엘릭서 먹고 얼른 튑시다.
내가
오, 벌써 10만 들어왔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오, 어우, 엘릭서 구슬이 그냥 푹푹 닳는데요? 아, 드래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드래곤.
아니 친구들아, 홀까 홀까, 우리 친구 홀까세요. 아이고 우리 친구,
드래곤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게 분비치였다면 이쪽으로 오라고 좀 지정해주고 싶네요. 아, 이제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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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우리 친구 홀까러 가. 우리 친구 우쭈쭈쭈쭈 옆.
자, 골드, 골드 갑시다. 골드 갑시다, 골드.
우리 친구 홀을 까야 되는데 나 벨보너스 얻어야 되거든. 우리 친구요?
골드 갑시다.
친구야, 나 벨보너스 얻어야 돼.
아, 골드, 골드. 금고가 꽉 찼는데.
아이고 4개만 더 터치면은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욕심이에요. 그냥 우리는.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많이 먹은 거예요.
아깝습니다.
골드 9만에 엘릭서 22만 아닙니까?
네.
충분히 잘한 겁니다.
별 몇 개인가요? 자, 여기서 아, 없어요. 요즘 건 너무 텅텅 비었어요. 그쵸?
<laughs>
네, 이제 훈련을 하고,
예, 다음 공격을 위해서 병사들 훈련시키는 거죠?
네, 한번 호그라이더만.
네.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는 참 무식하게 생겼습니다. 아, 약간 토르 흉내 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여기서 해골함정이 너무 비싸요.
자, 이제 얼른 업그레이드 하고 마무리 하시죠.
네, 여기서 업그레이드 할게. 장인이 2명이 됐죠. 이제 50만에서 이제 90만 이면 일단 이거를 보석
<laughs> 야, 이제 엘릭서 57만 7천.
못 쓰네요. 아까워요. 300만이 아우 컴온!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하고 일단 장인 포션을 씁시다.
그 다음에 장벽 좀 뚝딱뚝딱 해주실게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자원은 다 쓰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또 공격받으니까.
그래야지 안 털립니다. 와우, 골드가 없어요. 대박. 자, 여기서 이제 다 캐릭터가 많죠. 그러면 이제 이런 잔챙이들을 다 제거해 줍시다.
<clears throat>
속도가 미쳤어요. 재미가 쏠쏠합니다. 좋아요.
야, 장인 참 열일하네요.
당연히 미쳐 날뛰었어요. 저 마법의 타임이 이렇게 벌써 3개를 써버렸네요. 너무 슬픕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끝나는 거죠?
네.
오늘 잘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오늘 8호를 갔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